대구 달서구 대곡동 대곡수목원제일풍경채 경매 나왔습니다. 982세대 규모로 조성된 대단지 아파트로 관리와 커뮤니티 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. 2018년 준공된 신축 단지로 주거 선호도가 높은 곳입니다. 해당 매물은 204동 16층 1605호, 전용면적 30.2평, 공급면적 39평형 구조로 남향 고층 배치로 채광과 조망이 우수합니다. 현재 시세는 약 4억 2천만 원이며 감정가 4억 5,400만 원 1회 유찰되어 2차 최저 입찰가 3억 1,780만 원으로 약 1억 이상 저렴하게 낙찰 기회가 열렸습니다. 입찰일 2025년 6월 10일 화요일 오전 10시 대구지방법원 서부지원 3계 대곡역 도보권에 위치하고 대구수목원 인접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이 강점입니다. 실거주와 투자를 모두 고려할 수 있는 중대형 실속 매물입니다. 권리 분석부터 명도, 대출까지 논스톱으로 지원합니다.